자, a가 1보다 큰 실수일 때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ax제곱이 점 P에서 직선 y는 2x 빼기 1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하자. 선분 PQ의 길이가 최소일 때. 자, P점에서 이 직선에 내렸는데 이 길이가 최소되려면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돼야 됩니다. 최소점을 찾는 방법은 이 직선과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접하는 이 접점, 여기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최소가 됩니다. 그 다음 OP가 직선 만나는 점 R이라고 할 때, 또 여기 O하고 P를 연결해서 만나는 점 R이라고 할 때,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SA라고 하고요. 극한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. 하나씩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접점의 이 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직선이 이거 평행하기 때문에 기울기는 2가 돼야 돼요. 그래서 y는 2x, 절편은 아직 모르니까 그냥 b라고 하고, 자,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립방정식 풀었을 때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. 이렇게. 즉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요. 그리고 그 근이 x이기 때문에 이거 넘겨보면 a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b는 0이 되고요. A로 묶어보면 자, x제곱 마이너스 a분의 2x 이렇게 되고, 이거 완전 제곱식이 이거 절반, 즉 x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모양이, 자, x가 a분의 1에서 중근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점의 p점의 좌표가 a분의 1, 그리고 a분의 1을 여기 집어넣으면은 a 곱하기 a제곱분의 1은 a분의 1, a분의 1 이렇게 돼요. 자, 그리고 OP, 자, 이 직선은요, 여기 a분의 1, a분의 1이면 기울기가 1이 되기 때문에 y절편이 0이고 기울기 1이면 이 직선이 y는 x직선이 됩니다. Y는 x직선과 y는 2x-1을 연립방정식 풀어보면 2x-1 2x니까 넘어가고 넘어가면 x는 1, 요 점의 좌표가 x가 1, 1이면 y값도 1, r은 1,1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이 P점에서 Q점까지 이 거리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고요. 점은 a분의 1, a분의 1, 직선은 이 직선 쓰면 됩니다. Y 넘기면 2x-y 마이너스 1은 0. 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에 이거 제곱 제곱 해주면 루트에 5가 되고요. 그리고 a분의 1, a분의 1 대입하면 a분의 2 빼기 a분의 1이니까 a분의 1 마이너스 1이 됩니다.
이거의 절대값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우리가 구하자는 값이 limit a가 1 플러스 1보다 좀 큰 거니까요. A가 1보다 크면은 이 값은 1보다 좀 작고 거기서 1을 빼면 음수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거 절대값 벗겨지면서 부호가 반대로 됩니다. 반대로 내가 바꿔 써볼게요. 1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자, 요 삼각형을 모양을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직각이고, 자, 요 길이가 이겁니다. 루트 5분의 절대값에, 아니 절대값 풀었죠. 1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를 구해보면 요 길이는 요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요게 비율이 1대 1대 루트 2가 됩니다. 요 길이가 1에서 a분의 1을 뺀 것이 되고요. 여기에 루트 2를 곱하면 요 길이가 됩니다. 루트 2에 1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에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는 거예요. 근데 보면 1 빼기 a분의 1이 공통으로 이렇게 좀 보이죠? 이걸 제가 간단하게 좀 이거를 a로, 뭐 대문자 a로 볼게요. 루트 2a라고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 값은 루트 5분의 a가 되고요. 피타고라스 정리 써보면 루트에 자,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, 이거 제곱은 2a 제곱, 자, 요 길이 제곱은 5분의 a 제곱. 그래서 자, a 제곱 바깥으로 묶어가지고 나오면 a로 나올 거고요. 이렇게 a가 아까 a 빼기 1분의 a분의 1이었습니다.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루트 안에 2 빼기 5분의 1, 5분의 10 빼기 1이니까 5분의 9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요 길이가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넓이를 표현해 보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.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요게 돼요. 루트 5분의 a 곱하기, 자, 높이가 요 값이 됩니다. 그래서 루트 5분의 9 먼저 써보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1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됐습니다. 정리 좀 해보면 이거 1 마이너스 a분의 1이 아까 제가 a라고 둔 겁니다. 이것도 지금 a입니다. 이것도 a. 그래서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고요. 앞에 2 있으니까 10. 10분의 루트 9는 3 이렇게 되고 a제곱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자, a 원래대로 바꿔보면 요겁니다. 1 빼기 a분의 1의 제곱인데 이것도 a로 통분해보면 a분의 a 빼기 1. 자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이거를 여기 이제 대입하고 극한을 보내면 됩니다. 보면은 a가 1로 갈 때 지금 a 빼기 1의 제곱인데 여기도 a 빼기 1의 제곱이 있죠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사라져요. 이렇게 사라질 거고 앞에 보면 여기 20 남습니다. 20 곱하기 10분의 3에 a분의 1의 제곱 이런 모양이 남는데 a 값이 1로 가기 때문에 1 집어넣으면 이 값도 1로 갑니다. 그래서 사라지면 되니까 20 곱하기 10분의 3 해주면 6. 답은 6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